눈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습관 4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눈을 비비는 습관. 신체 나이를 숨길 수 없는 부위 중 하나가 눈 주위의 피부인데요. 눈가를 자주 문지르게 되면 작은 혈관이 파열되고 다크서클이 생기거나 눈이 부을 수 있으며 주름까지 생기게 됩니다. 둘째, 흡연하는 습관. 흡연은 우리 인체의 모든 장기에 해를 끼칩니다. 안구도 예외는 아닌데요. 흡연은 백내장, 황반변성, 포도막염, 안구건조증, 당뇨망막병증에 걸리는 원인을 제공합니다. 셋째, 야외에서 선글라스를 착용하지 않는 습관. 자외선이 피부 눈가에 장시간 노출되면 주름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러한 유해 광선은 눈가 주변의 주름을 만들 뿐만 아니라 화상 및 백내장, 황반변성 등에 걸릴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넷째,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지 않는 습관. 하루에 2리터 정도의 충분한 물을 섭취하지 않으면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안구에 충분한 눈물이 생성되지 않게 되며 안구가 건조해지고 눈이 붓거나 충혈되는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